샬롬! 말씀과 함께하는 새로운 날입니다. 한 주간을 또 새롭게 시작하고 오늘은 또 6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역대상 묵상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역대상 묵상을 끝까지 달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6월 한 달도 은혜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또 한 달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로운 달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마지막 역대상 29장 20절에서 30절 말씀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1,000마리요 숫양이 1,000마리요 어린 양이 1,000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역대상 묵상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다윗의 죽음을 봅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다 했잖아요. 솔로몬을 후계자로 선택하고 공식적으로 모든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세웠습니다. 29장에서 솔로몬이 왕으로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성전 건축인 것을 계속 강조하죠. 다윗은 기도를 통해서 다윗과 또 지도자들이 자원해서 드린 예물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꼭 건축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 오늘의 마지막 단락을 통해서 다윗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 왕위 승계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는 솔로몬의 즉위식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왕의 요청에 화답하며 온 회중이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과 헌신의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또 23절부터 25절까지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다스리게 하신 그 이야기, 하나님이 기쁘게 솔로몬을 축복하실 것이란 이야기가 있고, 26절부터 30절은 다윗의 숱한 그 역경과 고난, 광야를 거쳐 30세 왕이 오르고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다가 드디어 하나님께로 간 다윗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윗의 죽음의 이야기잖아요. 아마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 메시지를 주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너희도 다윗처럼 마지막 순간까지 잘 준비되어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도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은 끝날이 오는데 그 마지막을 잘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다윗이 오늘 보여주는 첫 번째는 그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생을 마무리하는 것을 가장 잘 준비하는 것이 이것이구나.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것입니다. 다윗과 온 회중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순종과 헌신의 제사를 드리잖아요.
다윗은 그런 삶을, 예배의 삶을 계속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은혜와 언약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멈추지 않을 것을 굳게 믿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은혜의 통로로 살아야 하죠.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그 모든 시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을 높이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인생을 가장 잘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배우는 것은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는 것, 이것이 마무리를 잘하는 인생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을 준비시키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왕으로 하나님 나라와 백성을 다스리게 하잖아요. 우리가 해야 할 일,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세대를 준비하기 위해 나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이요. 매일 잊지 않고 다음 세대가 세워지도록 단 1분이라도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다음 세대를 위한 나의 일, 내가 해야 할 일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다음 세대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오늘 어떤 것으로 다음 세대를 섬길 수 있을까요? 주님 앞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세 번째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떠나야 되는구나 하는 이 단순한 진리를 늘 기억하는 것이 마지막을 잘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다윗은 그 긴 역경의 시간을 보내고 30살에 왕이 됐어요. 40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고 그리고 자신의 마지막이 이제 다가왔음을 알게 됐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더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하지 않잖아요. 다윗은 무엇을 꿈꿉니까? 성전 건축이 완공되는 것을 꿈꾸며 자신의 마지막 인생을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것에 불태우죠. 하나님이 부르시는 순간 후회와 회한이 남지 않도록 매 순간 주님과 함께 주님 앞에서 사는 삶이 돼야 하겠죠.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부르신 주님이 너 이제 그만, 거기까지야 라고 하시면 누구도 예외 없이 주님 앞으로 가야 합니다. 마지막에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지요. 하지만 그 마지막을 다윗처럼 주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하다가 맞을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행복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그 마지막으로 주님 오라고 하시는 그날까지 주님 하라고 하는 그 일 하다가 행복하게 주님 만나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을 잘 준비하는 사람, 그래서 끝까지 예배하고 주님 만나는 그날 아침까지 예배하고 그날 아침까지 묵상하고 그날 아침까지 다음 세대를 놓고 기도하고 그날 아침까지 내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6월 한 달 잘 마무리하시고 7월을 잘 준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